오늘 어머니 말씀은 참 어머님께서 영상에서 직접 하셨기 때문에 시간 절약을 위해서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신문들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십 대 뉴스를 선정을 합니다. 우리 세계일보에서도 국내, 국제를 나누어서 선정을 했습니다. 국내 십 대 뉴스는 모든 신문이 일, 이 위로 십이월 삼 일 계엄 사태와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을 선정했습니다. 전국 대혼란의 정치권 때문에 우리나라는 지금 티비 시청은 굉장히 줄었다고 합니다. 반면 한강 작가의 수상으로 성인 독서율이 우리나라에 일 년에 한 권 이상 읽는 사람이 사십삼 퍼센트인데 오십 퍼센트가 넘고 소녀가 온다는 소설은 백이십만 부가 팔려 밀레니엄 셀러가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성인들이 일 년에 책을 한 권도 안 읽는 사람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이 내용입니다. 또한 참 부모님의 염려와 관심인 부분, 기후 환경에도, 기후 환경도 선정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보낸 지난 여름은 이십 점 이일이라는 최장수 열대야를 우리는 겪었습니다. 또한 국지성 호우로 일 년치 강우량이 하루에 쏟아내리는 무서운 기후 이상의 시간들을 우리는 맞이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매번 가장 시원한 여름을 보냈다고 이야기할 만큼 이천이십오 년에 여름 열대야 또한 길어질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우리나라와 처음에는 아무런 상관이 없을 줄 알았는데 북한과 러시아가 포괄적 전략적 동반 관계에 관한 조약을 체결하면서 북러 군사 동맹이 부활되어 북한은 러시아에 일만여 명을 파병했습니다. 많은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는데도 추가 파병이, 추가 파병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 전쟁이 결국 우리나라와 관계가 있는 전쟁으로 분위기가 전환되고 있는 있다는 등등의 뉴스들이 십 대 뉴스에 선정이 됐습니다. 국제 뉴스는 단연 트럼프의 귀환이었습니다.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미국 우선주의를 예고한 트럼프의 당선, 그리고 일월 이십일 취임과 더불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그리고 중동, 중동 분쟁은 본인의 발등에 불이기 때문에 끄고 중국을 압박, 압박하게 될 거라고 예언을 합니다. 다행히 북한 문제는 일단 후순위에 둘 듯하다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일본 자민당의 패배로 비주류였던 이시바의 당선, 반중 라이칭더 대만 총통의 당선이 국제 뉴스에 선정이 됐습니다. 협회에서도 십 대 뉴스를 선정을 했습니다. 갑진년을 맞아 삿된 기운 날려버리고 하늘 섭리의 완성을 향한 안성을 향해 전진한 신한국 협회에서는 하늘 부모님의 본질, 참 부모님의 이상과 가치를 정립하고자 참 부모님을 중심한 목회자 특별 교육을 실시하고 전국 교회에도 실시했던 특별 교육을 첫 번째로 선정을 했습니다. 우리 전승교회도 우리 황진수, 김민지 교수 등이 우리 목회자들과 함께 말씀을 전했던 참부모님의 특별 교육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협회 창립 칠십 주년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날 참어머님께서는 전 세계적 지도자, 축복가정, 평화대사 여러분들과 함께 협회 창립 칠십 주년을 맞는 이날을 함께 할 수 있어 감사하고 기쁘다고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이수성 전 총리는 문선명 한학자 총재는 평화와 사랑을 가르쳐 주신 위대한 스승이었다면서 인류 구원과 항구적 평화 세계를 위해 한평생 걸어오신 참부모님의 삶을 증언했었습니다. 세 번째는 참 부모님께서 신통일 한국을 향해 기독교권 복귀와 한국교회 혁신과 평화로운 국가기반 조성 강화를 위해 제이십 대 신한국 황보국 협회장을 세워주신 내용을 선정을 했습니다. 네 번째는 기독교 복귀를 위한 신한국 목회자 참부모론 강의대회를, 다섯 번째는 전심원 천백십일 회 특별 철야정성 및 기독교 화합의식이 정심월드센터에서 거행되었던 소식을 선정을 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섭리의 결실기에 한 민족이 선민으로서 정체성을 확립하고 섭리적 사명을 다해 승리하기를 바라시는 참어머님의 심정을 가슴에 새기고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를 섭리 현장의 확, 확산과 목회자 역량을 높이기 위한 신한국 목회자 교육을 선정했습니다. 일곱 번째는 가정연합 지도자와 한국성직자연합 개실 소속 기독교 목회자들이 초기 개신교 선교사들이 잠들어 있는 영화진 선교사 모원을 찾아 특별 기도했던 내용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여덟 번째는 협회장님께서 십삼 개 교구 특별 순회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하늘 섭리를 완성해 나가시는 독생녀 참어머님의 깊은 심정과 사랑을 식구님들에게 전하시고 이십일 수 전승기금 승리 가정에 참어머님을 대신하여 공로패를 수여하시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셨던 소식이었습니다. 아홉 번째는 신한국 미래세대 교사 총회 소식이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소식은 이박 삼일간 육백여 명의 목회자 부부와 공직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신한국 가정연합 목회자 부부 천일국 전도 컨퍼런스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협회장님께서는 특강을 통해 전도의 비전을 발견해 청년과 새로운 식구님들이 찾아오는 교회를 함께 만들어 참부모님께 기쁨을 돌려드리는 신한국이 되자고 역설하셨습니다. 공직자들은 비전 이공이오 전도 승리를 위한 효정 전도단 출정과 전도 역량을 강화하는 희망찬 전도 출정의 장이 되자고 결의했습니다. 삼 일째 일정은 참어머님께서 참석자 전원을 전종궁으로 불러주시고 본향원 참배와 특별 아련의 은사를 내려주셨습니다. 모든 참석자들은 본향원을 참배하면서 그동안 효의 도리를 다하지 못한 것을 고백하며 가슴 절절한 참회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참어머님을 아련한 참석자들은 천원궁 천인선전 입궁 그날 하늘 대한 효정의 도리를 다할 것을 한마음으로 결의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귀한 소식을 십 대 뉴스로 선정해 주신 협회에 감사의 박수를 보내올리겠습니다. 방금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지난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날 김효일 회장님의 성화 소식이, 성화식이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고등학교 선배님이시기 때문에 늘 관심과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던 회장님이셨습니다. 비하인드 스토리를 중심으로 당신을 드러내지 않고 오직 참 부모님만 찬양하신 모심의 은사란 자서전을 남기고 천상으로 가셨습니다. 피테란 예명도 베드로란 뜻이라고 합니다. 베드로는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을 배도했지, 배도했기 때문에 누군가는 단간 복귀해야 된다는 심정으로 모든 것 다 바쳐드린 당신의 삶이셨다고 하셨습니다. 입술의 통역이 아닌 심정까지 분위기까지 만들면서 통역하셨던 통역의 기재셨습니다. 병원에서 마지막까지 참 부모님과 심정권을 유지하시면서 정신이 혼미해짐을 느끼고 정의와 볼펜을 달라고 하셔서 여덟 장의 유서를, 유서 형식의 내용을 남기셨다고 합니다. 참 어머님께 감사했다는 내용, 지인들에게, 전국 세계 식구들에게 감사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모든 것 정리해 천일성전 기금으로 헌금해 줄 것을 부탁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기도회를 하면서 베드로께서 기독교권을 천상에서 연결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이 시간 어떤 마음으로 참 부모님을 모셨는지 모심의 은사, 자서전, 머릿말을 잠시 훈독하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버님을 모신, 모시던 지도자라면 누구나 그렇겠지만 내가 아버님을 더 잘 모셨더라면 아버님이 그렇게 성화하시지 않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죄의식이 늘 가슴에 남아있다. 누구도 그렇게 아버님의 성화, 아버님이 성화하실 것이라고 상상도 못했기 때문에 남는 아쉬움일 것이다. 나 역시 그렇게 아버님이 일찍 성화하실 줄 알았더라면 좀 더 다르게 모시고 행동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크다. 나는 늘 건강이, 건강에 자신이 없어서 아버님보다 먼저 영계에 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다. 이름까지만 살아도 하늘 부모님이 큰 복을 받는 것이다. 이런 전에 영계에 갈 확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 내가 먼저 영계에 가서 아버님 맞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하고 생각하면서 기도하였다. 그러나 주위 사람들에게도 늘 그렇게 말하곤 했다. 그런데 막상 죽어야 할 나는 이렇게 부모님의 사랑 덕분에 살아있는데 아버님께서 성화하셨다는 것이 지금도 믿기지 않는다. 이렇게 불효막심한 자식이 어디 있을까? 이천십구 년 폐암이 재발했을 때는 정말 모든 것을 내려놓았다. 암수술을 받고 항암 치료하면서 육신이 한없이 쇠약해지는 것을 느끼니 자신을 잃었다. 어떻게 삶을 마무리할 것인가 매일 그것만을 생각했다. 그런데 하늘 부모님이 지켜주셔서 항암 치료의 고통도 이겨내고 죽을 고비를 넘겼다. 어떤 날은 통증이 너무 심해 기절한 날도 있었다. 그날 밤은 아내나 나나 이제 마지막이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다. 그런데 깨어나 보니 새벽이었다. 나는 아직 살아있었다. 깨어나자마자 아내를 불러 종이에 내가 또 이렇게 되면 어디에 전화하라고 칠, 팔 명 전화번호를 줬다. 그날 이후 나는 매일 부모님과 어떻게 심정의 일체를 이룰 것인가 생각하였다. 그리고 부모님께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달할 것인지 서로 사랑에 입각한 심정의 관계를 맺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만들 수 있는가, 있는가 하는 것만을 생각하였다. 그런 생활을 하다 보니 뭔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나의 의견이나 경험 같은 것들을 정리하는 것에는 아무 관심도 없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내세울 만한 공적을 만든 사람도 아니고 할 얘기가 많은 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더더욱 그런 것을 정리할 만큼 건강에 여력이 되어주지 않았다. 그런데 아내와 딸이 몇 번씩 부모님 모신 이야기를 책으로 남기면 좋겠다고 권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며 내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사랑하고 모셨던 부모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남겨야겠다고 생각이 들었다. 가장 많이 떠오른 부모님의 모습은 하늘 부모님과 완전 일체가 되신 모습이었다. 남미에서 모셨던 부모님의 모습, 정오 정착의 상징처럼 기억에 남는다. 그날은 판타날 강에 보이는 농장 평상에서 말씀을 하시고 해가 질 무렵 아버님께서는 기도하자고 하셨다. 왜 기도를 하자고 하셨는지 기억나지 않지만 그 장면만은 선명히 기억난다. 신명의 지도자가 부모님과 함께 기도를 하기 위해 부모님을 중심으로 둥근 원을 그리고 그래서 기도를 시작했는데 경호상 문제가 없는지 눈을 뜨고 주위를 살폈다. 물론 그곳은 판타날 오지지만 브라질은 총기 소지가 허용된 국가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위험이 있었다. 눈을 뜨고 주위를 살펴본 뒤 부모님을 보는데 나도 모르게 숨을 삼켰다. 남미의 모기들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데 판타날 오지 모기들은 특히 더 컸다. 그런데 그렇게 큰 모기들이 사람들에게 때로 달려들고 있었다. 기도가 길어지면서 우리가 고정된 자세로 가만히 있으니 모기들은 메뚜기 떼처럼 떼를 지어 우리에게 달려들기 시작한 것이다. 모기가 몸 여기저기 앉아 피를 빠는 모습은 상상을 초월했다. 그 느낌은 모기들에게 물리는 것이 아니라 마치 벌에 쏘이는 것처럼 아팠다. 누구라도 자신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모기를 떨어뜨리기 위해 몸을 움직일 수밖에 없는 통증이었다. 같이 기도하는 사람들 모두 기도 중이니 크게 움직일 수 없지만 조금씩 몸을 움직여 모기를 쫓고 있었다. 그런데 아버님은 하늘 부모님께 기도를 올리는 심정권으로 들어가셔서 시공을 초월한 입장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그러니 많은 모기가 아버님께 다 붙어서 떨어질 줄 몰랐다. 특히 얼굴에 칠팔 마리가 붙어서 피를 빨아먹는데도 아버님은 기도 끝까지 미동도 하지 않으셨다. 나는 아버님께 붙은 모기들을 손으로 떼어내줄 수도 없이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다. 결국 기도가 끝난 뒤 아버님께 붙은 모기들을 떼었는데 이미 그때는 얼굴 여기저기에 빨갛게 부어 있었다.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지도자가 그런 아버님 모습을 보고 큰 감동을 느꼈다. 정말 하늘 부모님 중심하고 몸과 마음이 종적으로 하나가 되면 정오 정착이 일어나 육신의 고통이나 그 어떤 것도 영향을 줄 수 없는 단계에 이르구나 하는 것을 느낀 것이다. 또 다른 모습은 알래스카 바다에서 낚시를 하시던 모습이다. 풍랑이 심한 바다 위에서 낚시를 하실 때도 부모님은 흔들림 없이 몇 시간 동안 명상을 하셨다. 보통 사람이라면 멀미가 나서 앉아 있는 것조차 상상도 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부모님은 미동도 없이 하늘 부모님과 대화를 하시는 것처럼 편안한 모습으로 앉아서 명상을 하시는 것이다. 그런 모습을 뵙는 날이면 정말 부모님은 육신도 나와는 다른 경지에 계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곤 했다. 그래서인지 하늘 부모님을 중심한 삶을 살아오신 부모님이 하늘 부모님과 신이 일체의 경지에서 정오 정착되셨던 모습이 종종 생각나곤 했다. 그럴 때마다 내 삶과 부모님과 심정 일체화되어 정오 정착된 삶을 살아야겠다고 다짐을 해보았다.
마지막 구절 한 구절만 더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아버님 성화 이후 어머님께서 섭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면서 부모님은 역시 한 분이시고 심정이 일체화되어 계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낀다. 어머님은 아버님과 함께 평화의 길을 열어주시는 선구자이자 선각자로서 삶을 살아오셨다. 그리고 아버님이 성화하신 이후에도 미래 세대가 그 명맥을 이어올 수 있도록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해 사랑과 관심을 보내, 보내고 계신다. 전주사관학교를 세우고 신출 신흥을 중심한 미래세대 섭리적 중심을 성장시켜 오셨고 원모평화재단을 설립하여 미래세대가 성장할 수 있는 지원을 해, 지원을 해오셨다. 세계평화 청년연합을 통해 청년세대가 평화를 위해 활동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주시는 등 지난 십 년 동안 섭리적 명맥을 잇기 위해 사랑으로 키우시고 보듬어 주셨다. 그런 어머님의 모습에서 부모님의 따뜻한 사랑과 은혜가 봄 햇살처럼 세계로 퍼져나가는 것을 보면서 감사의 경배를 올리지 않을 수 없었다. 모심의 은사라는 찬 부모님과 함께한 순간들의 내용을 중심한 참 이 김효율 회장님의 자서전 내용의 일부였습니다. 우리도 이런 선배님의 뒤를 잇는 우리 후배들이 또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일부 예배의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없인 하늘 부모님, 삿된 기운을 날려버리고 여의주를 몰고 승천하자는 결의와 다짐으로 시작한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고 있사옵니다. 저희들 뒤안길을 돌아보니 초라하고 무엇을 했는지 도무지 보이지 않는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참 어머님께서는 적다 아니하시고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지난 이십오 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해방시켜드려야 되겠다시며 달라져야 한다. 기독교가 하늘 부모님의 진실을 알고 예수님의 본질을 깨달아 달라져야 한다셨습니다. 독생녀를 찾아오신 기독교의 본질을 우리에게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에 한국협회는 세워주신 모세 황복희 협회장님을 모시고 열심히 달려온 한 해였습니다. 사랑과 축복으로 인도해 주신 하늘 부모님과 천 부모님께 깊은 감사를 올리옵니다. 저희 천승교회도 본부교회로서 전국의 세계의 모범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이천이십사 년 한 해였습니다. 일이삼 구역 목사님 중심으로 하늘 앞에 천 부모님 앞에 효정의 도리를 다하기 위해 수고와 정성을 다했습니다. 청년교회장을 중심으로 미래 세대 교육을 위한 정성과 사랑을 투입하여 사옵니다. 이름도 빛도 없이 뒤에서 수고한 사무실팀, 찬양으로 우리들에게 심정세계로 심정세계, 우리들의 심정세계를 천상으로 인도한 성가대, 아름다운 꽃꽂이로 예배를 아름답게 꾸며준 꽃꽂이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예배 준비를, 예배 안내를, 주차 관리를 한 안내팀, 구역마다 식사 봉사팀, 카페 봉사팀, 시민대학을 위한 봉사팀, 매일 차례정성팀, 교회 환경을 위해 수고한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하늘의 축복이 함께하는 개인 가정이 되기를 간구드리옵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송년 예배 및 천복 가족 축제를 위해 찬조해 주신 기업체 위에 함께 꾸며준 참가자들 위에도 하늘 부모님 축복이 넘쳐나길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리옵니다. 살아없는 하늘 부모님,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천일성전 입궁 그날을 향해 총진군에 가는 저희 천승교회가 될 것을 결의하고 다짐하는 시간이 되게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고 원하옵니다. 한 해를, 한 달을, 한 주간을 정성으로 살아 향기나는 예물을 준비한 손길을 축복해 주시기를 간구드릴 때에 축복 중심가정 김석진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싸움나이다. 아주.